뚜뚠. 아, 오늘 해볼 까렘 없나? 음, 뭐? 지구 스테이지? 나중에 해볼까? 음, 응? 어? 온린런? 나중에 해봐야겠다 또. 어, 무지개? 무지개 친구? 이건 이미 해봤으니까. 음, 잠깐만. 오늘은 저걸 해볼까? 그래요, 여러분들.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레인보우 프렌즈. 응? 자, 바로 가겠습니다. Let's go는 사실 아닙니다. 자, 여러분들. 자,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. 응? 하늘을 보다가 아래를 보네요. 제 캐릭터네요. 어? 저 할아버지는 누구세요? 보안 대책을 폭발해야 돼. 해석. 뭐야, 여기서 뭐하고 있, 있니? 뭐 어쩌고저쩌고 레인보우 프렌즈 뭐 어쩌고 그린 뭐 어쩌고 저러고 여러 여러분들. 음. 몬스터라고? 나는 그것이 당신들의 상상이라고 확실합니다. 여기 왜 모, 모두 내래 내가 어, 여기 모두 에스에스비 아, 그걸 안 나요? 모두 테마파크에서 하나씩 찾습니다. 응? 그 순간
레드.
레드 버튼을 눌렀다. 먹는 소리 있죠? 너 가버려. 너 가. 그 참에 그린이라 블루가 등장했다. 이것은 재밌는 걸 재밌는 거입니다. 나는 사람들이 사람들을 데려오고 발 발견을 찾으세요. 여러분들 왔습니다. 제가 오늘 또 해보겠습니다. 이걸. 응? 자, 바로 하나 찾아보겠습니다. 렛츠 하나 찾았네요. 그린이가 바로 앞에 있네요. 치약장애 재밌겠다. 안타. 어, 저기 하나가 더 있습니다. 냠냠냠. 블루가 있나봐요.
겨우 찾았네. 아니, 겨우 살았네요. 여러분들, 방금 저 발견, 발견, 저 방금, 자, 여러분들, 아까 전에 저 발, 저 방금 죽을 뻔했어요. 어? 어? 안끼? 블루야, 나 여기 있어. 너 키가 커서 못 들어오구나. 나 갈게. 어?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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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아! 으예. 자, 발전구로 넣어보겠습니다. 두 개나, 두 개 남았네요. 아래? 상자 쓰고 내려갑시다. 자. 상자 쓰고 들어가 주겠습니다. 없네요, 여기엔. 어? 블루 인형이 있네? 자, 과연 나머지는 어디 있을까요? 자, 위로 날아가면서 한번 봐봅시다. 잠깐만요. 하필이면, 어? 여러분들 모두 사람들이 다 찾았나봐요. 바로 건너뛰기 하겠습니다. 어, 아저씨다. 이봐, 당신들, 어? 기다려. 잠, 잠깐. 씨에스 있었어요? 아, 내 말, 어, 블루다! 지금 블루, 잠깐만. 내 대, 아, 방금 대머리가 있던가?
응? 뽀삐로삐로 뽀삐뽀. 어? 뭔가 노란 색깔이 간 것 같은데 이상하다. 탈락한 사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명. 아이고 무서워. 해골 망아지. 응? 뭔가? 그린은 여기 못 오쥬? 아니, 블루는 못 오쥬? 아무것도 못하쥬? 아이고! 여러분들 이때는 제 말을 잘 따라야 합니다. 자, 자 여기 트램폴린에서 점프! 이렇게 탈 수 있습니다. 짚라인을 타고 확인해 봅시다. 여러분들 이상해요. 안 보입니다. 어.
못 봤나봐요. 여러분들 아마 못 봤던 것 같아요. 못 본 게 아니고 제가 손, 제가 피했어.
어, 죽었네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